안녕하세요. 정읍 아빠입니다. 오늘은 옥수수를 처음 심는 분들을 위해서 이 영상을 만들고 있는데요. 현재는 지금 밖에 비가 오고 있습니다. 딱 맞게 봄비가 내리고 있는데요. 저는 좀 전에 옥수수 파종을 시작을 했습니다. 그래서 옥수수를 처음 심는 분들을 위해서 몇 가지 질문들에 대해서 제가 직접 대답을 할 건데요. 어, 눈여겨봐 주시면, 옥수수는 언제 심어야 할까요? 뭐 일반적으로는 사월 중순에서 사월 말이면 맞을 텐데요. 음, 제가 쓰는 방법은 벚꽃이 절정에 다다랐을 때가 가장 좋은 것 같습니다. 일단 사월 중순과 말이면 이 서리 피해도 많이 줄어들 거고요. 그 정도에 심으면 될 것 같습니다. 비료는 얼마나 주면 될까요? 이 옥수수 농사를 업으로 하시는 분들은 거름 뿌리고 피복하고 하시던데, 저희는 텃밭용 옥수수인데 솔직히 그럴 필요는 없습니다. 씨앗도 살 필요가 없습니다. 그냥 집에 있는 걸로 하시면 되고요. 이 팔 것도 아니고 집에서 먹을 건데 굳이 씨앗까지 살 필요가 있는지 모르겠습니다. 계속 씨앗을 사고 싶지 않는 분들은 이 한국 토종 옥수수를 구해서 심으시면 굳이 살 필요가 없답니다. 저도 앞으로는 계속 그러려고 합니다. 이 퇴비는 음, 일반적으로 시중에서 파는 이십 킬로그램 한 포면 됩니다. 뭐 시골 분들이야 어, 이장님을 통해서 그 나라에서 지원되는 그 퇴비를 쓰는데, 저희같이 일반인들은 음, 읍내 농약사나 그런 데 가면은 퇴비 파는 데가 있어요. 거기서 구입하시면 되고요. 일단 심고자 하는 곳에 줄줄이 뿌리시고 어, 씨앗들을 오에서 십 센티미터로 구멍을 파시고 심으시면 되는데요. 일단 씨앗 두세 개를 넣어 주시면 됩니다. 어, 옛날엔 이런 말들이 있는데, 에, 하나는 짐승들이 먹고 나머지 하나는 사람들이 먹는다고 하는데, 요새는 거의 다 나더라고요. 씨앗들이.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. 이 거리 같은 경우는 너무 밀식하지 마시고 이 옥수수가 공기가 통할 수 있게 심으시면 됩니다. 모종과 직파 중 어떤 것이 더 좋을까요? 이것도 나름인데요. 일반적으로 옥수수를 직파하는 곳은 이 새들의 피해 때문에 하우스에서 모종을 키워 심으시는데, 저는 반반씩 하고 있습니다. 어, 오늘같이 직파할 때도 있고요. 또 하우스에 모종을 키울 때도 있습니다. 저는 지금 반반씩 하고 있습니다. 여기 제가 살고 있는 이 군산 또한 새떼들이 참 많아요. 이 시기부터 맥주캔과 이 플라스틱 페트병을 꽂아서 이 새떼들을 쫓고 있습니다. 오늘은 비가 오니 오전에 저는 직파를 하였고 보름 간격으로 옥수수를 심습, 심습니다. 저도 옥수수를 좋아하는 편이라 일 년 내내 먹고 있거든요.
뭐 수확철에는 바로바로 수확을 하고 바로 쪄먹고요. 아니면은 냉동을 하기도 합니다. 이 봄부터 시작해서 겨울 초입까지, 늦어도 팔월 말까지 심으시면 겨울 초입까지는 수확할 수 있습니다. 이 단점은 알들이 꽉 차지 않고 좀 물렁물렁 하다는 건데, 그래도 이 옥수수가 없는 시기에는 유용하게 먹을 수 있습니다. 저도 작년에 이렇게 해서 올 겨울에 잘 먹었습니다. 이 둘 중에 편하시는, 편하시고 상황에 맞게 심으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럼 옥수수는 농약을, 일반적으로는 농약을 치겠지만 저는 일단 농약을 치지 않습니다. 작년에 옥수수가 병충해로 상당히 고생을 했지만 그런대로 제 먹거리는 해결을 했습니다. 올 겨울도 너무 따뜻해서 병충해 걱정이 있긴 하지만 이 씨앗부터 모두싹으로 소독을 하고 중간중간 모두싹을 뿌려 뿌리 촉진을 시켜 면역력을 높여줄 생각입니다. 피해가 와도 어쩔 수 없지만 이 최선을 다할 생각입니다. 저는 일단 농약을 칠 거면 굳이 직접 기를 필요가 없다고 생각을 해요. 차라리 사 먹고 말지 굳이 제 노동력을 들여서 사 먹을 필요는 없다고 생각해요. 일단 저는 시골에 있으니까 굳이 사 먹을 생각을 안 합니다.
그러면.
추비는 어떻게 할까요? 추비, 옥수수 추비도 참 중요한데요. 일반적으로 옥수수를 업으로 하시는 분들은 제외하고요. 그분들은 이 옥수수 농사의 고수분들이니 제 영상을 보실 필요가 없는 분들이십니다. 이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농사일을 해보지 않고 처음 접하는 분이나 그리고 저같이 귀촌자이신 분들이 많이 보실 텐데, 일단 거름은 이십 킬로그램짜리 퇴비를 쓰시고 중간중간 잎들이 세 장에서 네 장 나왔을 때 요소 비료를 작물과 한 십오 센티미터 정도 떨어뜨려 주시면 천천히 흡수합니다. 그리고 옥수수에 직접 뿌리시면 절대 안 되고요. 만약 뿌리게 되면 고사가 됩니다. 이 요소 성분이 상당히 독해서 절대 뿌리시면 안 됩니다. 참고하시고요. 아, 이 정도만 지켜도 자기가 먹을 수 있는 옥수수는 충분히 수확이 가능하십니다. 모든 농사가 그렇습니다. 이 잘 하는 사람들은 농사법을 저한테 배우고, 그리고 모든 것을 다 취할 필요는 없습니다. 이 상황에 맞게 나한테 맞는 것을 취하고 좀 더 업그레이드, 업그레이드를 하면 되는 거지, 이 농사라는 것은 솔직히 정답이 없는 것 같습니다. 자기가 더 연구하고 그리고 실험해보고 비교해보고 그러면 될 것 같아요. 가장 중요한 것은 실천입니다. 농사는. 저는 옥수수는 예, 이 숫, 숫 옥수수는 이제 올해부터는 음, 하나씩 텀을 주면서 하나는 잘라줄 생각입니다. 그리고 옥수수는 이 암컷 옥수수에 수염이 나고 한 달 정도 지나면 수확이 가능한데요. 음, 그 방법을 써보려고 합니다. 일단 옆에 난 저는 새순도 일부러 안 잘라주는데 올해도 그건 계속됩니다. 이게 일반적으로는 이 곁순두를 전부 다 제거를 해주는데 저는 이제까지 곁순두를 거의 제거를 하지 않았어요. 올해도 그건 계속 될 거고요. 이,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으면 구독과 좋아요는 눌러주시고요. 저는 앞으로 더 좋은 영상으로 어, 여러분들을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